최면은 내면 속에 무의식에 자신이 원하는 것을 심어놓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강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최면을 믿는다면 더욱더 강한 힘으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이루게 됩니다. 최면이 강하게 들었다면 자신의 의지보다 10배나 큰 힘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무의식의 힘이란 연어가 알려주지 않아도 목숨을 걸고 강을 거슬러 오르는 것 또한 무의식에 심어져 있는 회귀 본능 때문입니다. 자신을 믿고 내면 속에 강한 힘을 믿는다면 반드시 기적과 같은 삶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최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최면에 대한 믿음과 자신에 대한 믿음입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최면가의 말을 수용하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영상의 소리를 적당한 소리로 조절해 주시고 자리에 편안하게 누워주거나 편안한 자리에 앉아줍니다. 몸과 마음의 힘이 빠지면 빠질수록 현재의식의 힘이 약해지고 잠재의식의 힘이 강해지게 됩니다. 강한 최면에 들게 되고 강한 최면에 들수록 자신의 마음이 크게 바뀌게 됩니다. 유방암 치유 최면 이제 들어갑니다. 기지개를 크게 한번 켜주시고 편안해집니다. 지금부터 입을 닫아주시고 코로만 숨을 쉬어줍니다. 코로 숨 쉬어 심호흡을 배꼽까지 깊게 3회 해줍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이완됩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편안해집니다. 들이쉬고 내쉬어줍니다. 잘하셨습니다. 양손으로 귓볼을 잡아서 열이 날 만큼 꾹꾹 눌러줍니다. 귓볼을 상하 좌우로 당겨서 늘려줍니다. 몸과 마음이 더욱 이완되고 릴렉스됩니다.
눈을 감아줍니다. 이제 눈을 감고 눈동자를 위로 해서 머리 위 정수리를 바라봅니다. 하나에서 셋을 세면 눈동자의 힘이 완전히 풀리면서 온몸의 힘이 빠져 나가게 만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온몸의 힘이 빠지고 릴렉스되고 이완됩니다. 우측 팔을 의식해서 느껴줍니다. 이제 우측 팔의 힘이 빠져나간다고 상상해 줍니다. 점점 힘이 빠지고 팔이 무거워져 들 수도 없을 만큼 힘이 빠져나갑니다. 물 먹은 솜처럼 무거워지고 힘이 빠져나갑니다. 완전히 우측 손에 힘이 빠지고 손가락 까딱할 힘조차 없이 사라집니다. 이제 몸 전체와 자신의 의식에까지 우측 팔처럼 힘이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그리고 의식에까지 힘이 완전히 빠져나갑니다. 관절 사이사이마다 세포 하나하나의 힘이 빠져나가고 이완됩니다. 완전한 이완과 릴렉스가 이루어집니다. 온몸에 힘이 빠지고 마음에조차 힘이 빠져 몸과 마음이 무겁게 느껴지고 손가락 움직일 힘조차 사라졌다면 잘하셨습니다. 몸과 마음의 힘이 완전히 빠져나가게 되면 잠재의식의 힘이 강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이제부터 의식 깊은 곳에서부터 들리는 모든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들리는 말들은 영화나 사진의 한 장면처럼 그려지고 에너지의 변화가 강하게 일어납니다.
하늘에 떠있는 빛나고 밝은 태양을 의식해 줍니다. 자신이 본 태양 중 가장 빛나는 태양을 떠올려 줍니다. 가슴은 태양의 밝은 눈부신 치유의 기운을 받게 됩니다. 강렬히 밝고 빛나는 태양의 치유의 에너지가 하늘에서부터 내려옵니다. 그리고 머리 정수리에 태양의 밝고 빛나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눈부시게 빛나는 태양의 에너지 기운은 정수리를 통해 내려와 나의 가슴으로 내려갑니다. 밝고 따뜻한 치유의 빛이 폭포처럼 쏟아져 가슴으로 내려갑니다. 강렬히 빛을 발하는 태양의 에너지가 아픈 가슴 또는 아팠던 가슴에 어리기 시작합니다. 가슴 속 세포 하나하나까지 밝고 따뜻한 기운이 빛을 발하면서 가득 채워 나갑니다. 하나, 가슴 속 전체에 빛나는 기운의 에너지가 가득 차 들어갑니다. 둘, 가슴 속이 태양의 빛을 받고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셋, 가슴 속 종양과 부정적인 에너지가 뜨거운 빛에 녹아내립니다. 넷, 밝은 빛을 발하는 에너지는 가슴속을 계속 치유합니다. 다섯, 눈부시게 밝은 빛의 태양의 에너지는 끊임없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여섯, 가슴 속에 생긴 염증들 하나하나 치유되고 사라집니다. 몸이 점점 더 건강해지기 시작합니다.
일곱, 맑고 밝은 에너지는 가슴속 세포들을 아주 건강하게 만들어 줍니다. 여덟, 가슴이 점점 더 건강해지고 세포들의 자가치유 능력이 극대화됩니다. 아홉, 가슴 속의 종양이 줄어들고 사라집니다. 열, 눈부시게 밝은 회복의 에너지가 가득 찼고 가슴은 점점 더 편안하고 건강한 상태로 변해갑니다. 잘하셨습니다. 지금부터 들리는 말들이 현재의식이 아닌 깊은 잠재의식이 말한다고 생각하고 소리내어 따라 말해줍니다. 나는 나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몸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나는 나의 영혼, 마음까지 깊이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가슴을 너무나 사랑하고 아끼기 위해 노력합니다. 나는 나의 가슴에 부담을 주는 음식을 줄이려고 노력합니다. 따라하셨다면 잘하셨습니다. 이제 세상 살면서 가장 미운 사람이나 용서해주고 싶은 사람 한 사람을 떠올려줍니다. 방금 떠올린 그 사람을 이제 용서해주려 합니다. 나의 건강을 위해서 그 사람을 용서해주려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소중한 나의 마음과 건강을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어둡게 만들지 않으려고 합니다. 따라 말해줍니다. 나는 너를 용서한다. 나는 나의 건강을 위해 너를 용서하려 한다. 나는 너를 용서하고 이제 편안해지려 한다. 잘 하셨습니다. 몸과 마음이 더욱 편안해지고 이완됩니다. 이제 지금부터 들리는 말들이 영화처럼 보이듯 그려지고 상상되어집니다. 앞으로 1년 후 자신이 너무나 건강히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상상해 줍니다. 10년 후 열심히 운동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30년 후 행복한 일터에서 만족해하며 삶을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잘하셨습니다. 최면은 하면 할수록 더욱더 깊고 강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제 천천히 의식을 회복해 줍니다. 하나에서 다섯을 세면 완전히 의식이 회복됩니다. 하나, 온몸에 활력이 돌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둘, 가슴이 치유되고 회복받은 느낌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셋, 미소가 지어지고 기분이 점점 더 좋아집니다. 넷, 몸과 마음이 활력이 넘치고 행복해집니다. 다섯, 눈을 뜨시고 기지개 한번 켜줍니다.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